야단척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영조 임금께서 다스리시던 시절이었습니다. 한양 서촌에는 백운도관이라는 관상점이 있었지요. 그곳의 주인 백사헌은 조정 대신들조차 찾아올 만큼 이름난 관상가였습니다. 그해 봄, 한양에는 흉흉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백운도관에서 나라를 뒤흔들 관지의 상이 나타날 것이라 하더라. 하지만 백성들은 그저 한숨만 깊어갔습니다. 당파 싸움은 날로 심해지고 흉년의 여파로 굶주리는 이들이 거리에 넘쳐났기 때문이지요. 그런 혼란한 시절 백운도관의 외동딸 백연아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관상을 익히고 있었습니다. 백연아는 백사헌의 무남동녀였습니다. 흰 피부에 가는 눈매, 고운 입매를 지닌 그녀는 단아한 미모로 서촌에서 소문난 처자였지요. 하지만 연아의 진짜 재능은 겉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아버지를 따라 수많은 사람을 보며 자란 연아는 사람의 마음을 꿰뚫는 통찰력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저 양반은 입으로는 충성을 말하나 눈빛이 흔들리는 것을 보니 속마음이 다르옵니다. 연아의 말은 언제나 들어맞았지요. 하지만 요즘 연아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아버지가 권세 있는 양반 집안과의 정약혼을 추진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관상을 안다들 무슨 소용이냐. 좋은 집안으로 시집가는 것이 내 팔자다. 아버지의 말에 연아는 고개만 숙일 뿐이었습니다. 그 무렵 한양 장터에는 돌쇠라 불리는 거지가 있었습니다. 정식 이름도 없이 그저 돌쇠라 불릴 뿐이었지요. 부모를 잃고 거지패 속에서 자란 그는 말이 서툴고 행동이 느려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 여겼습니다. 저 바보 돌쇠, 오늘도 얻어맞았구만. 말을 제대로 못하니 그렇지. 하지만 돌쇠의 눈빛만은 맑고 따뜻했습니다. 남루한 옷차림에 덩치만 컸을 뿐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 순한 사람이었지요. 어느 날 연아가 장터에 심부름을 나왔다가 우연히 돌쇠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연아의 눈이 돌쇠의 얼굴에 멈춰섰지요. 연아는 돌쇠의 얼굴을 자세히 살폈습니다. 남루한 거지 행색이었지만 이목구비는 반듯했습니다. 특히 눈빛이 달랐지요. 흐린 듯 보이지만 그 안에 곧은 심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범상치 않구나.
연아는 아버지에게 배운 관상의 핵심을 떠올렸습니다. 눈은 사람의 심성을, 이마는 지혜를, 입매는 운명을 보여준다고 했지요. 그런데 돌쇠의 이마에는 미세한 선이 있었고 귀 뒤에는 작은 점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상이었습니다. 이마에 선이 곧고 귀 뒤에 점이 있는 자는 임금을 가까이서 모실 상이니라. 하지만 돌쇠는 거지였습니다. 천민보다도 낮은 신세였지요. 연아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내가 잘못 본 것일까? 아니면. 그때 돌쇠가 연아를 보며 어눌하게 웃었습니다. 그 순간 연아의 가슴이 두근거렸지요. 이것은 단순한 관상이 아니었습니다. 운명의 실타래가 꼬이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그 무렵 한양에서는 연쇄 절도 사건이 벌어져 민심이 흉흉했습니다. 양반 대감 집안에서부터 시작하여 중인 집안까지 밤마다 귀중품이 사라지는 일이 이어졌지요. 한 성부 관리들은 범인을 잡지 못해 애를 태웠습니다. 조정에서는 백사헌에게 범인의 인상착의를 그려달라 부탁했습니다. 백사헌은 절도범이 남긴 흔적들을 보며 범인의 관상을 추리했지요. 범인은 눈매가 날카롭고 입꼬리가 처진 자일 것입니다. 그림이 한양 곳곳에 붙었고 백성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아가 몰래 돌쇠에게 밥을 챙겨준 일이 아버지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냐? 백사헌은 복장이 터질 듯 노했습니다. 관상은 곧 인생이다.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것이 아니니라. 연아는 고개를 숙였지만 마음속으로는 자신이 본 것이 틀리지 않았다고 확신했습니다. 연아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연아는 장터로 달려가 돌쇠를 찾았습니다. 돌쇠는 추운 골목에서 웅크리고 자고 있었지요. 일어나시오. 나와 함께 가야 하오. 돌쇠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연아를 따라왔습니다. 백운 도관에 도착하자 백사헌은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 아버님, 이 사람의 상을 보십시오. 천한 듯하나 하늘에 인연이 붙어 있사옵니다. 백사헌은 진노했으나 연아의 간청에 못 이겨 돌쇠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백사헌의 얼굴이 굳어졌지요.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돌쇠의 얼굴에는 두 가지 기운이 동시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나라를 보필할 길한 상이었고 다른 하나는 주변을 흔들 위험한 상이었습니다. 백사헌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 자를 뒤뜰 행랑채에 머물게 하라. 하지만 연아, 너는 이 자와 가까이 하지 말거라. 사흘이 지난 후 백사헌은 돌쇠를 불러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상을 보니 묘하구나. 돌쇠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너는 보국지상을 타고났다. 나라를 도울 운명이라는 뜻이다. 돌쇠의 눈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파가의 기운도 지니고 있구나. 주변 사람들에게 불행을 가져올 수도 있다는 말이다. 백사헌의 목소리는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이 두 가지 상이 한 사람에게 동시에 나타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다. 너는 조심해야 한다. 돌쇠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자신이 위험한 존재라는 것만큼은 알아들었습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뒤뜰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지요. 행랑채 근처에서 갑자기 불빛이 일렁이더니 담장 너머로 수상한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연하는 그 광경을 창문으로 보았습니다. 누군가 도관을 염탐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저들은 누구인가? 연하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돌쇠가 도관에 온 이후 무언가 거대한 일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사흘 후 한 성부 관리들이 백운 도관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절도 사건의 범인을 찾았다. 바로 이 도관에 숨어 있다. 연하와 백사헌은 깜짝 놀랐습니다. 관리들은 곧장 돌쇠를 끌어냈지요. 이 자가 범인이오. 말도 안 되는 소리. 돌쇠는 그럴 사람이 아니오. 연하가 소리쳤지만 관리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거지 신분이면 충분히 그럴 수 있소. 게다가 관리 중 하나가 돌쇠의 옷자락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작은 천 조각이었지요. 그 천에는 절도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것과 똑같은 문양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증거요. 돌쇠는 고개를 저으며 어눌하게 말했습니다. 아, 아니, 아니요. 하지만 말이 서툰 돌쇠의 변명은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절망했습니다. 돌쇠가 곧 끌려갈 위기였지요. 기다리시오. 이 사람에게는 알리바이가 있소. 절도 사건이 일어난 날, 이 사람은 이곳에 있었소. 연하의 필사적인 호소 끝에 한 성부 관리들은 돌쇠를 풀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의심의 눈초리는 여전했지요. 그날 밤 연하는 돌쇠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돌쇠, 그 천 조각은 어디서 난 것이오? 돌쇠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무, 모르겠소.
원래 가지고 있었소. 원래부터? 예. 옛날, 옛날부터. 연아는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돌쇠에게서 묘한 빈틈이 보였던 것이지요. 돌쇠, 혹시 내 어린 시절 기억이 있느냐? 돌쇠는 이마를 짚으며 괴로워했습니다. 아, 아프, 머리가, 아프. 연아는 깨달았습니다. 돌쇠는 부분적인 기억상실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 연아는 거지패의 우두머리를 찾아갔습니다. 돌쇠가 너희 패거리에 들어온 것이 언제였느냐? 음, 한 사 년 전쯤이었소. 큰 화재가 났을 때 정신없이 떠돌던 놈을 주워온 것이오. 화재? 그래요. 그때 북촌 양반가 몇 채가 불에 탔었지요. 돌쇠는 그 근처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었소. 연아는 모든 것이 연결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돌쇠는 절도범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누군가에게 이용당한 희생자였던 것입니다. 그 후로 연아는 돌쇠를 더욱 살뜰히 돌봤습니다. 밤마다 행랑채로 가서 글자를 한 자씩 가르쳤지요. 돌쇠는 서툰 손으로 붓을 쥐고 천천히 따라 썼습니다. 고, 노, 덜, 잘하고 있소. 천천히 해도 돼요. 돌쇠는 연아를 보며 순한 눈으로 웃었습니다. 어느 날 돌쇠가 조심스럽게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고구마 두 개였지요. 아, 아기씨. 이거, 이게 뭐냐? 장, 장터에서 품팔이하고 받았소. 아기씨, 드시오. 연아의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돌쇠는 자신이 번 것 중 가장 좋은 것을 연아에게 주려 했던 것입니다. 고맙구나, 돌쇠. 연아는 고구마를 받아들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화롯불 앞에 앉아 고구마를 구워 먹었습니다. 타닥타닥 불이 피어오르는 소리만이 조용히 울렸지요. 언뜻 보면 바보 같은 돌쇠였지만 연아는 그의 깊은 상냥함과 곧은 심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백사헌이 연아를 불러 차갑게 말했습니다. 연아, 정약혼 날짜가 정해졌다. 다음 달 보름이다. 아버님, 더 이상 그 거지와 가까이 하지 마라. 내 신분을 생각해라. 연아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버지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단호했지요. 보름달이 뜬 밤이었습니다. 백운 도관에 갑자기 검은 옷을 입은 무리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으아하!
몸종의 비명 소리에 연아가 깨어났습니다. 무슨 일이냐? 도관 곳곳에서 칼부림 소리와 비명이 들렸습니다. 연아는 급히 아버지의 방으로 달려갔지요. 백사헌은 서고에서 무언가를 숨기려다 습격자에게 칼을 맞았습니다. 아버님. 연아, 도망쳐라. 그때였습니다. 검은 옷의 사내 하나가 연아를 향해 달려들었지요. 연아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바로 그 순간 돌쇠가 어디선가 나타나 사내를 막아섰습니다. 안 돼. 돌쇠의 눈빛이 달랐습니다. 평소의 순한 눈빛이 아니라 무언가를 지키려는 강렬한 눈빛이었지요. 돌쇠는 맨손으로 사내와 맞섰습니다. 칼을 든 사내를 상대로 온몸으로 막아냈습니다. 크억! 돌쇠의 팔에서 피가 흘렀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돌쇠의 머릿속에 무언가가 번쩍 스쳐 지나갔습니다. 궁궐의 붉은 문, 칼을 든 무사들, 그리고 누군가의 목소리. 강윤, 세자 저하를 지켜라. 돌쇠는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습니다. 기억의 파편이 그를 괴롭혔던 것이지요. 다행히 한 성부 관리들이 도착하여 습격자들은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백사헌은 중상을 입었고 돌쇠는 정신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백사헌은 치료를 받았지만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연아는 돌쇠를 데리고 송파에 은거 중인 노관상가를 찾아갔습니다. 아버지의 스승이었던 분이지요. 소녀 백연아, 인사 올립니다. 노관상가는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돌쇠를 보는 순간 숨이 멎은 듯 굳어졌습니다. 이 아이는... 선생님, 이 사람의 상을 봐 주십시오. 노관상가는 떨리는 손으로 돌쇠의 얼굴을 만졌습니다. 이마를, 귀를, 턱선을 하나하나 살폈지요. 한참을 그렇게 보더니 노관상가가 중얼거렸습니다. 이 아이, 왕가의 피를 이어받았구나. 예? 이마에 있는 이 미세한 선을 보거라. 이것은 제왕선이라 하여 왕족에게만 드물게 나타나는 상이니라. 연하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거지였사옵니다. 그것이 이상하지 않느냐? 왕족의 상을 지닌 자가 어찌 거지 신세가 되었겠느냐? 노관상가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누군가 이 아이를 없애려 했던 것이다. 왕권과 관련된 음모일 게 분명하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돌쇠의 머릿속에서 또 다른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세자궁의 복도, 호위무사들의 행렬, 그리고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 강윤, 오늘부터 내가 세자 저하의 호위를 맡는다. 돌쇠는 자신의 진짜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강윤, 그것이 자신의 본명이었습니다. 송파에서 돌아온 후 강윤은 조금씩 기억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세자 호위무사 후보였다는 것, 무예를 익혔다는 것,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잃었다는 것을요. 나는 세자 저하를 지키는 무사였소. 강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양반들이 나를 불렀소. 그리고 그 이후의 기억은 불타는 집과 고통뿐이었습니다. 연하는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제거하려 했던 것이요. 세자를 지키는 당신이 방해가 되었기 때문이지요. 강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연하는 다시 한번 강윤의 얼굴을 자세히 살폈습니다. 이제는 더욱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보국지상, 나라를 보필할 상. 당신은 돌아가야 하오. 당신이 있어야 할 곳으로. 강윤은 연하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아기 씨는 걱정 마시오. 나는 괜찮소. 연하는 억지로 미소 지었지만 가슴속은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강윤이 자신의 정체를 되찾으면 두 사람의 신분 차이는 더욱 벌어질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연하는 도관 습격의 흔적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당에 떨어진 천 조각, 담장에 남은 발자국, 그리고 습격자들이 남긴 작은 단서들을요. 그러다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습격자 중 한 명이 떨어뜨린 것으로 보이는 작은 인장이었지요. 그 인장에는 백운 도관의 표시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건 우리 도관의 인장인데. 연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연하는 아버지의 서고로 들어갔습니다. 백사헌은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고 서고는 조용했지요. 촛불을 들고 서고를 뒤지던 연하는 한 서랍에서 그림들을 발견했습니다. 그 그림에는 절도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것과 똑같은 문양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지요. 세자궁의 배치도, 호위무사들의 명단, 그리고 강윤의 초상화까지. 연하의 손이 떨렸습니다. 아버님이 모든 일을 꾸민 것이었구나. 백사헌은 강윤의 제왕선을 발견한 순간 그를 왕권을 흔들 위험한 존재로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절도 사건을 조작하여 강윤에게 누명을 씌우려 했고 그것이 실패하자 도관 습격을 사주한 것이었지요. 연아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존경하던 아버지가, 정의로운 관상가라 믿었던 아버지가 실은 권력에 눈이 멀어 무고한 사람을 해치려 한 것이었습니다. 이럴 수가. 연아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죄를 알았지만 차마 고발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모른 척할 수도 없었지요. 강윤은 연아의 괴로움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기씨, 무슨 일이오? 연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요. 하지만 강윤은 알고 있었습니다. 연아가 무언가 큰 짐을 지고 있다는 것을요. 보름 후 장대비가 쏟아지는 밤이었습니다. 강윤은 연아를 찾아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떠나겠소. 무슨 말씀이오? 아기씨의 인연을 짓누르고 싶지 않소. 나 때문에 아기씨가 고통받는 것을 더 이상 볼 수 없소. 아니요. 가지 마시오. 연아가 소리쳤지만 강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내 기억을 되찾아야 하오. 그리고 진실을 바로잡아야 하오. 강윤은 빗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연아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빗소리에 묻혀 그녀의 울음소리는 아무도 듣지 못했지요. 강윤은 세자궁으로 향했습니다. 비가 그치고 해가 뜬 아침이었습니다. 강윤은 세자궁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지요. 내가 정말 이곳에 있었던 것일까? 그때 한 늙은 문지기가 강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강, 강윤? 강윤이 아니냐? 나를 아시오? 그럼 내가 사라진 지 사 년이 넘었다. 모두가 내가 죽은 줄 알았다. 늙은 문지기는 떨리는 손으로 강윤을 붙잡았습니다. 그날, 그날 밤이 생각나느냐? 무슨 일이 있었소? 권신들이 세자 저하를 몰아내려 했다. 그날 밤 내가 세자 저하를 지키다 사라졌지. 강윤의 머릿속에 모든 기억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칼을 든 자객들, 세자를 보호하기 위해 싸웠던 자신, 그리고 등 뒤에서 날아온 비수. 내가 배신당한 것이었구나. 늙은 문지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세자 저하께서는 너를 찾으려 애쓰셨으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 강윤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강윤이 도관을 떠난 후 연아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아버지의 죄를 숨길 수 없었습니다. 무고한 사람이 다치는 것을 막아야 했지요.
연아는 한성부로 가서 모든 것을 고했습니다. 제 아버지 백사헌이 절도 사건을 조작하고 도관 습격을 사주했습니다. 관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오? 백운 도관주께서? 예, 저에게 증거가 있사옵니다. 연아는 서고에서 가져온 문서들을 내밀었습니다. 관리들은 그 문서를 보고 경악했지요. 이건 대역죄에 해당하는 일이오. 문서에는 권신들과 백사헌이 주고받은 서신이 있었습니다. 세자를 몰아내고 다른 왕자를 옹립하려는 음모였지요. 그날 오후 권신들이 움직였습니다. 태자가 행차하는 길목에 자객들을 숨겨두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라 판단한 것이지요. 하지만 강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세자 저하를 보호하라. 강윤은 혼자서 자객 십여 명을 상대했습니다. 사 년 동안 잃었던 무예가 몸에서 되살아났지요. 칼과 칼이 부딪히는 소리, 비명, 그리고 강윤의 우렁찬 외침이 거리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 몸이 살아있는 한 세자 저하께 해를 끼칠 수 없을 것이다. 세자는 가마 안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저 자는 강윤이 아니냐? 호위무사들이 합세하여 자객들을 제압했습니다. 강윤은 온몸에 상처를 입었지만 세자는 무사했지요. 세자가 가마에서 내려와 강윤에게 다가왔습니다. 정말 강윤이냐? 강윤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세자 저하, 소인 강윤, 돌아왔사옵니다. 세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내가 살아있었구나. 그 순간 강윤의 머릿속에서 모든 기억이 완전히 돌아왔습니다. 자신은 세자 직속 호위무사였고 세자를 지키다 권신들의 음모로 제거당할 뻔했던 것이었습니다. 저하, 소인은 이제 모든 것을 기억하였사옵니다. 그날 밤의 일도 저를 배신한 자들도 모두 말이옵니다. 세자는 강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잘 돌아왔다, 강윤. 이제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것이다. 한성부에서는 백사헌과 권신들을 조사했습니다. 의식을 되찾은 백사헌은 결국 모든 죄를 자백했습니다. 소인이 모든 일을 꾸몄사옵니다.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름난 관상가가 역모에 가담하다니. 백사헌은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소인은 강윤의 상을 보고 두려웠사옵니다. 제왕선을 지닌 자가 세자 곁에 있으면 훗날 왕권을 위협할 것이라 여겼습니다. 어리석은 자로다.
제왕서는 왕을 지킬 상이지 왕이 될 상이 아니거늘. 영조 임금께서 진노하셨습니다. 조사 결과 절도 사건의 문양은 사실 쿠데타 세력의 암호였습니다. 권신들이 서로 연락하기 위해 사용했던 표시였지요. 백사헌은 그들과 손을 잡고 강윤을 제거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백사헌은 유배형에 처한다. 역모에 가담한 권신들은 모두 잡아들여라. 연아는 대궐 밖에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유배를 가게 되었다는 것을요. 연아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지만 이것이 옳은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세자가 연아를 불렀습니다. 그대의 용기 덕분에 역모를 막을 수 있었소. 은혜를 잊지 않겠소. 연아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소녀는 다만 옳은 일을 했을 뿐이옵니다. 세자는 강윤에게도 말했습니다. 강윤, 네 충성을 잊지 않겠다. 오늘부터 다시 내 호위무사로 임명한다. 강윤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목숨 다해 저하를 지키겠사옵니다. 그렇게 모든 진실이 밝혀졌고 강윤의 신분도 공식적으로 복구되었습니다. 강윤은 다시 세자궁의 호위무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에는 연아가 있었습니다. 밤마다 그녀를 생각하며 잠들지 못했지요. 연아는 백운 도관을 정리했습니다. 아버지가 유배를 간 후 도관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연아는 서촌의 작은 관상점을 열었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진심으로 사람들을 보살피는 곳이었지요. 어느 날 저녁 강윤이 연아의 관상점을 찾아왔습니다. 아기씨. 연아는 강윤을 보고 놀랐습니다. 호위무사 나리 어인일로 나리라 부르지 마시오. 나는 여전히 그대 앞에서는 돌쇠일 뿐이오. 강윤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기씨, 나는 세자 저하를 모시는 몸이 되었소. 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이곳에 있소. 연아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옵니다. 두 사람은 한참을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세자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특별히 허락했습니다. 강윤은 충성스러운 무사다. 그가 마음을 둔 여인과 함께하는 것을 허락한다. 이렇게 하여 강윤과 연아는 조용히 인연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분의 벽은 여전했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이미 하나가 되어 있었지요. 봄비가 그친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강윤은 관상점으로 연아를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작은 꽃 한 송이를 들고 있었지요. 아기씨, 이것을. 연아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꽃을 받았습니다. 고맙소. 강윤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기씨, 내 상은 이제 어떻소? 연아는 강윤의 얼굴을 천천히 살폈습니다. 이마의 제왕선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왕이 될 상이 아니라 왕을 지킬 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요. 귀 뒤의 점도 여전했습니다. 충성의 별이라 불리는 그 점은 이제 더욱 빛나 보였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달라진 것은 강윤의 눈빛이었습니다. 더 이상 혼란스러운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는 사람의 눈빛이었지요. 거지 상도 흉상도 아니요. 연아가 말했습니다. 곁에 있는 자를 지키는 상이요. 세자 저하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그리고 연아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저를 지키는 상이옵니다. 강윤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두 사람의 손이 소리 없이 맞닿았습니다. 창밖으로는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지요. 연아는 깨달았습니다. 관상은 얼굴에 새겨진 운명이 아니라 마음이 만들어 가는 것이라는 것을요. 거지였던 돌쇠는 호위무사 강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진심으로 사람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었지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관상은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니 마음이 바르면 상도 바르게 된다. 강윤과 연아는 그 말의 뜻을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